안녕하세요. 아름다운 바른이 교정치과 치과교정과 전문의 대표원장 홍영민입니다. 오늘은 어떤 경우에는 발치하고 어떤 경우에는 발치하지 않는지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교정치료의 최종 목표는 아름다운 외모, 가지런한 치열, 그리고 기능적인 상하 교합의 안정성입니다. 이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발치, 비발치를 결정하게 되는데, 각 경우에 상대적인 이익이 어느 쪽이 더 클 것인가를 고려합니다. 일반적으로 발치 교정이 필요한 경우는 입이 튀어나온 돌출입, 뻐드러진 앞니, 그리고 하악각이 큰 얼굴이 긴 안모를 가진 경우 등 크게 세 가지로 요약될 수 있습니다. 비발치로 치료하면서 안모에 신경 쓰지 않고 교합의 안정성이 결여된다거나 혹은 발치로 치료하면서도 안모의 개선을 혁신적으로 바꾸지 못한다면 잘못된 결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러나 동일하거나 비슷한 결과를 얻을 수만 있다면 가급적 치아를 보존하는 비발치로 접근하는 것이 더 좋을 수 있습니다. 다만 비발치로 성공적인 치료 결과를 위해서는 교정 생역학에 대한 확실한 이해가 필요하고 환자의 적극적인 협조도를 얻을 수 있어야 합니다. 또한 적절한 치료 시기가 중요합니다. 오늘은 발치, 비발치를 결정하는 기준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